하니 나니 나니하니 한의사 김난희입니다. 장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7대 3의 비율로 있어야 가장 이상적인 장운동, 우리가 말한 소위 바나나 변을 볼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외식을 하게 되면 가성비 좋은, 맛있고 기름지고 칼로리 높고 주로 그러한 음식들을 대부분 섭취를 하지 않나요? 그러한 것들이 들어가다 보면은 입에서는 즐거우나 우리 장에서는요 아우성을 쳐요. 그리고 그러한 음식들은 대부분요 유해균이 좋아하는 먹이들이에요. 그래서 장에 좋은 균이 더 많이 살아남으려면 우리 몸에 좋은 균들의 먹이인 유산균을 섭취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유산균은 다들 아시다시피 특정 제품이 더 좋다 나쁘다가 없고요. 먹어보고 내 몸에 더 잘 받는, 먹었는데 내가 변을 더 잘 보고 소화도 더 잘 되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알러지, 비염이나 아토피 같은 그런 증상들도 좀 개선되는 것 같고 몸이 피로도가 많이 빠지면서 붓기가 빠지면 몸에 맞는 유산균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골라서 규칙적으로 조금 꾸준히 섭취하시는 게 좋고요. 유산균은요, 식후에 바로 섭취하지 마세요. 왜냐? 식후에는요, 음식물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소화 효소나 위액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산균이 그때 같이 넘겨버리면 다 죽여 없애버려요. 우리 몸에 위산이나 소화 효소들이 다 죽여 없애버리기 때문에 약간 바로 식후가 아닌 약간 공복 시에 유산균을 섭취하는 게 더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리고 장 건강을 해치면 왜 살이 찌느냐? 자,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면, 그러면 우리가 나쁜 식습관이나 아니면은 장 기능이 많이 떨어졌어. 그래서 몸에 안 좋은 여러 가지 독소나 가스, 부패된 가스들을 내뿜어요. 그리고 장 운동이 안 되고 장이 무겁고 처지니까 변비가 생기죠. 그러면 장 속에 숙변이 남게 됩니다. 숙변이란 우리가 변을 보고도 미지근한 느낌이 들거나 뭔가 가스가 항상 차있는 느낌, 더부룩한 느낌, 그런 게 있으면은 바로 숙변을 의심을 해야 되는데요. 한의학적으로는 바로 담음이라고 합니다. 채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들이 위장관 내에 오래 머물고 그게 체내의 독소로 변하면서 끈적끈적한 형태의 노폐물 덩어리를 바로 담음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장 속의 숙변이나 담음, 어혈, 노폐물들이 쌓이고 쌓이면 우리 몸속에 내장 안에 내장 지방을 만들어냅니다. 내장 지방은 정확하게 체지방과 달라요. 체지방은 금방 며칠, 몇 번 몇 끼 굶고 운동 열심히 하면 빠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장 지방은 몇 끼 굶는다고 해서 또 운동을 갑자기 많이 한다고 해서 빠지는 지방이 아니에요. 왜냐? 간과 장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지방들이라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해도 일정 시간 장 속에 있는 숙변, 담음, 어혈, 노폐물 등이 빠지지 못하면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고지혈증을 만들고 내장 지방이 쌓이면요, 결국엔요, 혈관으로 이 지방들이 빠져나가게 돼요. 그래서 고지혈증 들어보셨죠? 고지혈증은 요즘에 만병의 원인이에요. 왜? 혈관이 끈적끈적해져서 플라크라고 하죠. 혈전 덩어리, 지방 덩어리들이 둥둥 떠다니면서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관을 막거나 하면 협심증, 심근경색, 뇌혈관을 막으면 뇌졸중, 뇌출혈, 뇌경색, 고혈압 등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체내에 인슐린 분비를 막기 때문에 당뇨까지 생기죠. 그래서 고지혈증은 만병의 원인이라 하고, 요즘에 고지혈증, 말랐어도 마른 비만이 많으신 분들은 팔다리는 가늘어도 바로 안 좋은 식습관이나 장 관리가 안 돼서 바로 장 속에 노폐물, 독소가 많이 쌓여 있어서 고지혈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 건강을 해치면 결국에는 장 내에 내장 지방이 쌓이고 그걸로 인해서 고지혈증까지 가고 각종 안 좋은 성인병을 만들어내고 복부 비만, 배가 볼록 누워있어도 배가 많이 부풀어 올라있는 임신 막달인 사람들처럼 배가 올라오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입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창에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또 꼼꼼히 읽어보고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